오늘은 예수님 생일 파티 가가지고 사진도 많이 찍고 거기 젤라또도 있다고 하니까 젤라또도 먹고 요즘에 악동 뮤지션 이찬혁 장례식장이란 노래 너무 푹 빠졌는데 오늘은 가면서 그 노래를 들을 생각입니다. 여러분들도 제발 꼭 꼭 꼭 꼭 꼭 들어주세요. 노래 진짜 좋아요. 정신 차리고 진짜 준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안녕.
버스 타고 지하철 타고 건대 입구로 가보겠습니다. 수진아, 기다려. 안녕.
오늘은 어딜 갈 거죠?
오늘은 예수님 카페를 갈 거예요. 생일 카페를 갈 거예요.
<laughs> 예수님 카페예요?
예수님 창업하신 카페.
예수님 창업하신 카페 갈 건가요?
네.
좋습니다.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
예수님.
안녕. <laughs> 막 가보자. 여기로, 여기로. 맛있겠다. 와. Good. Good 해줘. 좋았어. 근데 미쳤다, 때깔. 보여주고 싶다. 쏟아질 것 같아. 보여줘. 파인애플. 귤. 뭔지 모르겠지만.
장어 아니야?
어?
장어 아니야?
고기 같아. 근데
저는 개인적으로 연어초밥, 오징어회초밥, 망고슬러시, 귤, 파인애플이 제일 맛있었어요.
하나, 둘, 셋. 잘 먹었습니다. 뭐가 나왔을까나?
근데 이거 크리스마스야. 예. <laughs> 너무 좋아.
그니까.
그치? 어때? 나쁘지 않지 않아?
좋다. 역시 언니 퍼스널 컬러가 그거야.
할머니라고?
어, 할머니야.
여기가 어디죠?
모노맨션이야.
와!
와.
<laughs> 이제 찍으러 가볼게요.
갑시다.
Go go! 야, 입이야. 이게 현실이야.
좀 꽉 깎자, 우리.
집에서 가까운 애들이 있을까?
없을걸? 언니가 유일할걸?
어때? 나도 좀 빨리 해줬어?
그거 같아. 뽀글뽀글 뽀글뽀글 맛 좋은 라면.
아더라 들어간다. 아유, 안경 좀 닦아드려야 될 것 같아.
아무것도 안 보이긴 함.
너무 많이 뭐가 묻어있어. 응? 아, 아, 담 걸릴 것 같아.
빡세다. 레알.
너무 여기만 힘줬어. 맞지?
크리스마스니까 멘트?
어, 응.
가와이네.
<laughs> 진짜 미쳤다. 가보자.
웨이팅
네네.
여기 포토카드 먼저 한 장씩 골라주시면 돼요. 이게 앞뒷면 이렇게 똑같은 거예요.
아, 진짜요?
네.
2024번째 생일이 진짜.
아, 진짜. 되게 잘해놨다. 이따 우리 이따 여기 사진 찍으면 돼. 아. <laughs> 괜찮지? 자, 검정색.
두 번 여기 자리 있는데.
어?
파란색이 더 이쁜 것 같기도 하고.
나 이게 더 나아?
응.
난 검정색보다 파란색이 더 나은 것 같아?
이거 아까 다 닫았죠?
그런 것 같아.
이용 시간 40분이어서.
그 누구보다 알차게 웨이팅 시간 보내기.
어, 그거 말고 호피하자, 호피. 괜찮아, 잘 나와.
하나, 둘, 셋 하면 보는 거예요. 하나, 둘, 셋. 안녕. 예수님이랑 릴스 찍으려고 연습하는 중.
Go shorty, it's your birthday. We gon' party like it's your birthday. We gon'
일단 프레임 이거 중에 세 번째? 여름이 맞다. 예. 나쁘지 않을지도. 거울 있어.
예수님 생일 축하해요. 사랑해요. 안녕. 웨이팅이 15팀이나 남았어요. 근데 처음엔 36팀이었거든요.
아, 정말요?
많이 줄었죠?
너무 줄었어요.
조금만 더 힘을 내봐요. 화이팅! 안녕. 드디어 시험지 받고 시험지 열심히 푸는 중이랍니다.
네, 아니, 4개 중에 하나 맞았다고 2.5점 <laughs> 가져가는.
가서 봐야 챙길 건 챙겨야지.
아, 오케이, clear. Clear, good.
안녕하세요.
네, 저희 다 받으셨고, 네, 이거 돌려셔가지고 하나씩 돌리시면 돼요.
아, 감사합니다.
돌린 거 찍어줄까?
아니야, 괜찮아. 너 같이 돌리자. 하나, 둘, 셋. 야, 너 거 왜 이렇게 귀여워? 어, 귀여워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해요.
킹다용 도파민 폭발 타임.
이수진이에요.
네.
저희가 이거 이벤트로 하고 있는데 한번 들어봐 주시겠어요?
혹시 이거 같이 말해주실 수 있어요?
네.
충분히 충분하고 대단히 대단.
넌 충분히 충분하고 대단히 대단해.
그 이후로도 즐거운 이야기를 나누다가 기도로 마무리.
이거 자랑하고 싶어. 하나, 둘, 셋. 예수님 생일 축하드려요. 안녕.
귀엽지 않나요? 검정해봐. 어, 검정이 낫지. 얘는 주머니도 못 넣을 것 같긴 하다. 아, 이쁘긴 이쁜데 진짜. 이거 그냥 진짜 패션용이야. 그치? 어. 너 원하는 걸로 해. 아, 나도 괜찮아. 됐어, 됐어. 됐어. 자, 귀엽죠? <laughs> 자, 보질게. 하나, 둘, 셋, 뿅! 되네. 이게 되네. 아, 귀여워. 귀엽죠? 귀엽죠?
다 놀았어요. 안녕. 다음에 또 봐요.